아예 쓰지 않았을까? 세트 엄청 적은데?
생각보다 많이 썼지. 나는 아마 동생이 저번에 데스티니나 뭐 레식 패키지 이런 거 사고 그랬을 거야.
그럼 난 대체 돈을 어디에 썼어? 설마 똥겜?
어?
한 50만 원 정도는 똥겜에 썼을지도 몰라.
<laughs>
50만 원이나?
그럴지도 몰라. 애들한테 너무 많이 버려서.
이상하네.
네가 인디게임계의 물주다.
날 받들어.
와, 멋있다.
어.
난 킹이다.
아니, 나는 정말 저렇게 쓸만한 게 없는데, 봐봐. 이건 동생이 샀고, 이건 무료고, 이건 선물 받았고.
레식이랑 데스티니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데 이거.
어, 아니, 이거 플레이 시간을 보세요.
어.
아니, 이것도 지금 스팀에 올라와서 바뀐 거지. 원래 저기 있을 때 있잖아. 제 1000시간이. <laughs> 시간 봐, 이거 봐.
으.
<laughs>
어이구 징그러워.
이만큼을 데스티니에.
어이구 징그러워.
그리고 이거 세일할 때 샀을 거고.
너무.
세일, 아니, 공짜. <laughs> 이거 세일할 때 아마 세트도 보내주고 그래.
이런 게 야금야금 모여서 난 야금야금 200만 원 썼다고.
내 야금야금 200만 원을 쓴 거야.
근데 나 이 계정 한 7년 정도 썼으니까 말이지. 혼자서 7년.
나랑 비슷한데?
음.
씨발. 내가 겜창이라고?
네.
안 되겠다. 세트 질러야겠다.
난 왜?
내 맘이야.
고흐 픽업 한 번만 더 돌릴까?
님 스팀에 얼마 썼어? 385달러? 아, 이 정도면은 고급 픽업 들어가세요.
과연?
네.
네.
제발 그럼 나는?
<laughs> 와, 정말 큰 인스턴트 원석.
우와, 라플리아다.
아, 열 장만 돌릴.
왜?
게임 소리 안 들려요.
작게 해놨.
음.
네가 소리를 꺼놓은 거 아니야?
아니야.
잘 들리는데?
이제 들리는데?
네가 소리를 꺼놓은 거 아니야?
아니라고!
제발요.
셋입니다.
아, 고흐 하나만 더 오면 보고 오라고, 제발.
와, 대박. 난 9, 3밖에 안 되는데.
어세 싱크마나.
와, 셋입니다.
와, 화가,
<laughs>
아사시노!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테스터요?
안녕하세요.
쳐 죽인다.
와, 장갑이다. 와, 좋겠다.
우와, 너무너무 부러워요.
와, 황건적인가 봐.
아, 짜증나.
와,
우와, 대박. 우와.
아, 겁나 놀리네, 진짜. 버섯거, 아이씨.
우와, 정말 가지고 싶었다.
와, 이거.
우와.
와, 정말 여포였겠다.
아, 짜증나. 아, 짜증나. 꺼져. 10연 한 번만 더 돌리자.
따라란.
가자, 가자.
드로를 그라시오.
딴따라란.
하나씩 해주세요.
아씨, 내일 버케바 보는데.
음, 화가 나오는 거 아니야?
또 형 가면 진짜 죽는다.
<laughs> 죽일 거예요?
죽일 거야.
화가를? 예장 카드, 장비 카드.
도대체 장비랑 캐릭터랑 같이 나오게 만든 이 시스템 누가 고안한 거야?
진짜 개 같다. 당장 나오면 죽인다.
너무한데?
아비케브로.
아비케브론.
음.
아비케브론도 죽일 거죠?
네.
<laughs>
공평하네.
쳐죽이려고요.
그렇지, 죽여야지.
장난하면 진짜.
진짜.
장난인 거 아니야?
아니, 니마 멈춰!
2만
멈춰!
오케이,
제발요. 아, 랜서 진짜 쳐 죽인다.
로물루스 터죽이셔야 해요, 이제.
아유.
<laughs> 힘들겠다.
도너깨 vs 로물루스.
에휴. 원래,
어?
어?
얼터에 서복이겠지.
아,
에휴, 꺼져.
아.
아, 서복 이미 보호야. 그래, 칠서복이었지, 나는.
저는 7장각이고.
우와.
아, 7각, 7복.
아, 버케바 포기할까?
아, 그렇게까지?
아, 아니요.
국을 너무 사랑해서?
정신 차리세요.
아, 무슨 소리야. 지금 고급 보 5를 할 수 있다고. 이 픽업에서.
안 돼! 멈춰! 멈춰!
와, 성장성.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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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우리 그럼 호부만 돌리는 거 어때?
에휴.
아, 호부만, 호부만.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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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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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호부 있는 것만 다 털고 깔끔하게 손 터는 거 어때요? 좋은 거 같아요.
하하, 하하, 하하.
나 항상 그렇게 호부만 털고 살아요.
어.
예상한 대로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네, 이번을 마지막으로 하는 게 어떨까요?
<laughs> 정말, 정말 마지막이야.
님, 뭐, 포켓밥, 포켓밥 뽑을 거죠, 님은?
왜 류도사 이딴 거 나온 거야?
그래서 그런 말 하면 때린다고.
아이씨, 세이버.
여러분들.
아, 그 프랑이네. 어서와.
그래, 귀여우니까. 아무튼 픽업이긴 했어.
제 딸입니다. 제 딸이에요. 근데 이왕이면 프랑이 고급.
어?
어?
뭐야?
어! 어!
나간다, 나간.
머리 깨진 보람 있는데.
아, 행복해.
뭐야.
아, 어떡해.
와.
잘 됐다.
와, 대박.
우와.
와.
와, 보여. 어떡해. 내 딸이 바이오앤이 되었어요.
진짜 바이오인이네, 이거는. 성배도 110레벨 넘겨서 먹었네, 이 사람.
아하하하하하하.
뭐가 바뀐 거예요?
아, 졸라 세졌어요.
응? 저거 수치가 올라감.
뭐가 바뀐? 아.
어떡해, 이런.
아, 잠깐만. 진공?
아, 저거 왜 안 돼?
아, 진동으로 케밥 쏘는 거임, 설마?
설마.
아니지?
아니지?
아니라고 해줘. 왜 대답이 없지?
모르는 사람을 위해 도구 설명. 자신을 제외한 아군 한 명을 제물로 바친다.
안 돼.
Oh my god.
아,
코노 히토데나시.
この人でなし.
아, 골 때려, 진짜.
아, 또 한 명 간다.
아, 코노 히토데나시.
나대다.
난 간다.
어, 사마이가 간다.
어, 안 갔어. 아, 갔어.
갔어?
갔어.
저거 예장 효과로 죽을 때 아군 MP 채워주는 예장 비워놔서.
설마 오베론도 파리채로 잡나요?
근데 오베론 수작이 덜 돼 있어서.
잡는 것 같은데?
Are you serious? This is torture.
오베론 표정이 왜 저래?
원래 이런
왜 안 웃어?
인생이 힘든.
인생이 힘들어서.
아, 인생 힘들어서? 기구에서?
인생이 힘들어서.
음.
인생이 힘들어서.
야, 지금 너만 힘드냐?
자세한 건 2부 6장에서.
어, 마지막으로 오베론 발사하겠습니다.
파리채를 탁!
아니, 오버론 내 탓 쏘는 게 개웃기네.
예.
잘 가게.
역상성만 아니면 그냥 이렇게 돌아요.
근데 지금 케밥 앞에서 지금 오베론을.
와, 할아버지다.
네. 근데요?
야, 오베론 여기서 웃잖아.
그런 게 있어요.
이제 편안해졌어, 그래.
아, 이제 편안해져서? 아, 이제 <laughs> 힘들 일
어.
아,
없어서?
어, 그렇지.
님 진짜 마토 조캔 같아요.
10월.
와, 진짜 마술사다.
그래, 이게 마술사지 다른 게 마술사냐.
캔디 3개보단 낫잖아. 어, 나의 보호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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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강아지 물어요?
네, 강아지 졸라 물어요.
예. 우는 강아지죠.
무는 강아지 물죠?
얘는 로보니까. 일단 뭐, 당연히 물겠죠?
강아지. 어, 렉 걸린다.
게임 멈췄는데요?
튕긴다.
내 걸렸는데요.
여러분, 게임을 터뜨리면 어떡해.
아니야.
로보가 게임을 찢었어요.
로보가 로보가 게임을 터뜨렸어.
무냐고 물어봐서 물었잖아.
네.